안녕하세요. 아, 일산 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한번 여기를 가보겠습니다. 여기 소형 아파트들이 상당히 활발하게 이십일 년도에 움직였을 것입니다. 아, 그럼으로써 이 가격 상승폭은 얼마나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은 가볼 곳은 중산마을 이 단지 코롱아파트입니다. 아, 소형 아파트 단지도 세대수도 많고 또 그래도 여기는 이 체육공원을 앞에 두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 체육공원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단지라고 볼 수가 있지요. 아, 지금 보시면 중산마을 이 단지가 이 부분이죠. 코롱아파트. 그리고 현재 보시는 이곳이 엘에이치공사에서 탄현지구에 이 건설한다는 그 지구입니다. 지금 이 코롱아파트가 이 부분에서 지금 이, 이것이 이제 이 체육공원입니다. 이 체육공원이 아주 잘 만들어졌죠. 축구장과 또 그 외쪽으로 이 육상 트랙, 또 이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 이런 것까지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 인천 이 호선 얘기가 한참 나왔었죠. 이 부분이 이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엘에이치공사에서 이제 여기에 이 주택을 짓게 되면 이게 지금 조감도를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어, 이것이 이제 짓게 되면 아무래도 이 부분으로다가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아직 확정된 부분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 부분에 이제 인천 이 호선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반경 그 오백 미터 이내, 높게는 한 칠백 정도 이렇게 보시면 상당한 그 시너지 효과가 크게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파트 이 구성도를 보면은요, 구십오 년도에 입주를 했고, 아, 구백칠십팔 세대, 세대수가 좀 많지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 대수가 한 대입니다. 아, 그래도 다른 단지보다 영 점 팔이 대 이런 곳보다는 그래도 여유가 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원래는 그 보통 두 가지 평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십 평, 이십사 평. 아, 그래서 저도 그렇게 제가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사십구 점 칠칠 평방미터인데요. 아, 지금 그 이천십사 년도, 그렇죠. 요 십삼 년, 십사 년 요 부분도 가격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지요. 그러다가 쭉 상승을 하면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정점을 이루었다가 어, 십팔 년 하반기 십구 년에는 가격이 이렇게 쭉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도 하반기까지 이렇게 내려가 있었죠. 그리고 이십 년도 하반기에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십일 년도에 급상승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동안의 일산의 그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어, 이십 년도까지는 그 가격이 크다, 큰 움직임이 없었지만 이십일 년도부터 크게 움직인 그러한 그 빅데이터 그래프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십구 년도에 보면 그 일억 육천팔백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이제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이제 그 최고가가 일억 육천팔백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일억 구천오백, 한 삼천 정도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면 이 십구 년도와 이십 년도, 어, 요 부분이죠. 이 부분까지는 그닥 큰 움직임이 없이 이렇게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어, 여기는 보시면 이억 팔천팔백 최고가로 여기에 거래가 됐죠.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부터 사실은 이 시점이죠. 여기서부터 가격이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전세 그래프도 보시면 그 이천이십 년도 여기에 보시면 바짝 붙어 있죠. 매매 가격하고. 이 매매 가격이 바짝 붙어 있으면서 이십일 년도로 들어서 매가, 매매 가격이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지금도 여기도 이렇게 많이 이제 붙어 있지만 현재는 이 이십 년도와는 큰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현재 그 이 거래량이 오십칠 개 많이 됐죠. 다른 단지보다 상당히 많이 된 겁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 이백십사 동 삼 층이 이억 팔천팔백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현재는 그 삼억 전후에서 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이억 이천. 자, 그럼 여기는 갭투자도 벌써 과거에는 어, 이런 것들이 한 뭐 이천, 삼천 이렇게 갖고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벌써 한 칠, 팔천을 가져야만이 그 매입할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어, 다음은 이제 그 오십구 점 구삼 평방미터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 총체적으로 이 십, 이천육 년도 요때서부터 거래된 것을 보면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조금 높게 올라왔다. 그때서부터 하향세를 계속 내렸었죠. 그러다가 십사 년 요 시점 들어오면서 조금씩 올라와서 이천십육 년도 돼서야 이천팔 년도, 구 년도 이 가격에 거의 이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십칠, 십팔 년도에 가격이 좀 올랐고 십구 년도에 가격이 상, 내렸다가 이십 년도 하반기 이십일 년도에 급상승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십구 년도 최고가를 보면 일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십구 년도 보시면 이제 이 부분인데요. 가격이 많이 이제 이 십팔 년도부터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십 년도 요때 조금 움직였고요. 그래서 요때는 가격 상승이 조금 있었었죠. 그래서 이때 최고가는 이억 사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또 이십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가격 상승을 하게 됐는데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삼억 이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총 거래량은 서른아홉 개가 됐고 칠월 달에 이백삼 동 육 층, 어, 삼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 평형대는 그 계단식이어서 아주 선호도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매물은 삼억 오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 매물은 현재 하나도 없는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가격 상승을 크게 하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아, 지금까지 이 중산마을, 어, 이 코롱 아파트 한번 다녀왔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십일 년도에 가격 상승폭이 한 일억 정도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어, 현재 이 일산 부동산 시장이, 어, 매매 시장은 아주 조용합니다. 그래도 전세 시장도 안 움-, 안 움직인다고 하지만, 어, 어느 정도 이 매물이 나오면 소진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이 비선호하는 층, 이러한 부분들은 그 집 상태에 따라서 좀 빨리 나가고 늦게 나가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단지마다 그 이 전세 금액 같은 것들이 형성되어 있는 게 있었습니다. 과거부터. 그런데 너무나 높은 가격에 전세를 내놓으면 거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세도 어느 적정 수준에서 맞춰놔야, 아, 그 만기 전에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우리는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중산마을 전체적인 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또 이 탄현마을, 또 이 구일산 쪽 이러한 부분도 어, 내 집 마련이나 갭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전화 주세요. 제가 좋은 매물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